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효준입니다. 아이고. 그, 아까 이어서 제가 예고해드린 대로 이스타에서 나온 인덕션을 오늘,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 할 텐데요. 그, 이, 아까 그 오븐 퀄리티 보셨죠? 오븐을 그 정도로 사만 구천 원인데 그 정도로, 마-, 아, 사만 구백 원인데 그 정도로 만드는 회사에서 인덕션이 나왔습니다. 인덕션은 근데 <laughs> 아이러니한 게 인덕션이 저는 더 쌀 거라고 생각했는데 인덕션이 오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이거를 근데 여러분 다르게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오븐을 사만 그 구백 원으로 그 정도 퀄리티로 만드는 회사가 오만 원짜리 인덕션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가 바로 여러분 눈앞에 있는 거예요. 제가 저희 이 이스타 인덕션이 들어오기 전에 저희가 또 원래 그 프라이팬과 함께 사은품으로 나가던, 아, 냄비 세트와 함께 사은품으로 나가던 인덕션이 있었어요. 그걸 이제 방송 중에 사용하고 했었는데 퀄리티가 확실히 다르네요. 정말로. 그것도 저는 와, 이거 사은품인데 이런 인덕션을 주다니 그러면서 너무 좋아했는데 지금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인덕션을 딱 보니까 아, 인덕션이 이래서 차이가 나는구나. 이래서, 이래서 좋은 걸 써야 되는구나. 그걸 느꼈어요. 음. 일단 이 위에부터 가장 지금 얼룩이 많이 졌는데 가장 크게 와닿는 거는 기존의 저렴한 인덕션은요, 이 위에, 위에가 그냥 플라스틱이었어요. 그냥 플라스틱에서 이렇게 막 기스, 생활 기스 가고 장 기스 가고 그런 제품이었는데 지금 저 만져보니까 이거부터 딱 알겠네. 이게 여러분, 이게 세라믹으로 되어 있어서 장기스 그런 게 안 가 있어요. 지금 저희가 이거 방송 중에 이 제품 할 때뿐만 아니라 뭐 진짬뽕, 무슨 요리 제품, 뭐 이것저것 시연할 때 다른 팀에도 빌려주고 계속 얘 활동하던 아이거든요. 계속 사용하던 아이인데 지금 장기스가 지금 물 묻은 그 얼룩만 묻어있지 장기스가 하나도 없어요. 이 얼룩 같은 거는 닦으면 되는 거고 장기스가 정말로 하나도 없어요. 기억해줄 수 있니 우린 서로 사랑한 것을. 고맙습니다. 형아님, 저 어제 제키 보다가 어 울컥했어. 어. 그렇게 막 그 당시에는 막 제키 팬 그렇게 그런 정도는 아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뭔가 그런 거 있죠. 울컥하고, 울컥하고, 아, 아, 기억, 기억하겠습니다. 우리 효공아님. 당연히 기억하죠. 효공아님. 어. 그래서 저 효공아님이랑 박희양님 때문에 솔직히 되게, 어, 감사드린다는 말씀 항상 저 어제도 드렸고, 오늘도 드렸는데, 음, 어제도 사실, 아, 오늘, 오늘, 오늘 모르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어찌 될지 몰라서 인사를 드렸어요. 어.
기억, 구, 구매는, <laughs> 효공아님 구매 한 번 한 거 뭐예요? 그게 더 궁금하다. 효공아님 제 방송 진짜 많이 보셨는데 그 중에서 구매한 하나가 도대체 뭐죠? 박혜양님은 많이 구매하셨는데 효공아님이 하나 구매하셨다는, 아, 감자칩! 와, 그거 초창기구나. 저 사팀에 파견 가 있었을 때, 아, 기억납니다. 티네이커. 그거 예전에 다 드셨겠네. 그거 양 얼마 안 되니까. 티네이커도 진짜 괜찮았죠. 아, 그때만 해도 참 서로 이제 모든 분들이 꿈에 부풀어서 방송을 했었는데 재밌게. 티네이커 맛있었습니다. 아, 맛있었습니다. 티네이커. 그때 정말 초창기예요. 초창기 때 그럼 구매하시고 그 이후에 그냥 방송만 보신 거구나. 고맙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계속 와주시고 참여도 해주시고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또 네 시, 네 시잖아요. 어, 네 시니까 일요일 네 시인데 또 이 시간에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행이네요. 제가 어제 그래도, 어제가 그래도 더 많이 오셨거든요. 어제 그래도 인사드려서 진짜 다행이다. 오늘은 효공아님이랑 아까 박혜양님 잠깐 왔다 가셨는데, 어, 박혜양님 어제 인사드렸으니까 효공아님, 어, 감사합니다. 십공아님 감사드립니다. 일단 그 오늘 제가 이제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일단 스케줄이 없고, 다음 주에 이제 조정이, 조정 과정을 거쳐서, 그러니까 어, 정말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찌 될지 모르니까 저는 일단, 어, 여러분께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오늘도 인사를 드리고, 효공님이랑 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이 기회가 아니면 또 제가 인사를 드릴 기회가 없으니까 인사를 또 나중에 드리고, 마지막에 이제 제 방송이 이제 이 이스타와